문제 1회 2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유란의 반 영어 쪽지 시험 결과 남학생과 여학생이 나눠지는데 이게 전부 다 유란의 반 학생 수죠. 얘하고 얘가 남학생과 여학생을 나눴어요. 평균은 9점으로 같았다는 얘기는 유란의 반 전체 학생의 평균은 9점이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씁시다. 유란의 반 전체 학생 25명의 평균은 얼마다? 9이다. 그쵸? 왜냐면 10명의 평균이나 15명의 평균이나 각각 전부 다 9점으로 같다는 얘기는 전체 다 더해서 25로 나눈다 하더라도 9점으로 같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뭐 간단하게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때 분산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남학생 10명의 편차 제곱의 총합은 얼마가 되는 거죠? 첫째, 편차 제곱의 총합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한번 보세요. 편차 제곱의 총합을 뭘로 나눠요? 뭘로 나눠? 10으로 나눈 것이 그때 남자의 표준 편차가 2점이니까 2의 제곱이 돼야 되겠죠. 즉 편차 제곱의 총합은 남학생에 대한 거, 이게 얼마? 40이 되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 봅시다. 여학생 몇 명? 15명의 편차 제곱의 총합은 어떻게 되느냐? 자, 마찬가지로 편차 제곱의 총합을 뭘로 나눠요? 이번엔 15로 나눠야 되죠. 15명이니까 이 값이 얼마? 표준 편차가 1이니까 1의 제곱이 나와야 되겠죠. 즉 편차 제곱의 총합은 얼마? 15가 되나요? 그렇죠? 이렇게 15. 즉 1, 2에 의해서 1, 2에 의해 자, 뭐 누구네 반? 유란의 반 학생 25명의 편차 제곱의 총합은 어떻게 되는 거죠? 40 플러스 15 이퀄 55가 되는 거죠. 즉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분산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분산은 전체 학생 수의 전체, 그러니까 유란의 반 학생 전체 25명에 대한 분산은 55를 뭘로 나눠요? 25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얘가 5분의 11, 즉 구하는 표준편차는 어떻게 구하죠? 여기다 루트를 씌우는 거니까 루트 5분의 11, 즉 5분의 루트 55 이렇게 되겠죠? 됐죠? 자, 따라서 얼마? 5분의 루트 55라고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 또는 뭐 얘가 2.2잖아. 루트 2.2, 루트 2.2라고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 편한 대로 작성하시면 되겠어요. 자, 일련의 과정들 남학생 10명과 여학생 15명에 대한 평균은 9점으로 같기 때문에 전체 학생 수의 평균은 9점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되고, 그 다음에 남학생의 편차 제곱의 총합을 구하는데 그것을 10으로 나눈 것이 표준 편차 2의 제곱, 여기가 분산이죠. 그래서 편차 제곱의 남학생의 편차 제곱의 총합은 40으로 확인이 되고, 여학생 뭐 편차 제곱의 총합은 역시 마찬가지 편차 제곱의 총합을 여학생 15명으로 나눴더니 표준 편차가 1이니까 분산은 1의 제곱. 그래서 여학생의 표준 편차의 총합은 15. 그러면 전체 학생의 편차 제곱의 총합은 요 두 개 더한 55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유란의 반 학생 25명에 대한 분산은 얼마? 25분의 55, 즉 5분의 11, 즉 또는 2.2라고 쓰셔도 돼요. 그래서 얘 루트를 씌우든 얘 루트를 씌우든 상관없습니다.